안녕하세요. 시드니에서 운전을 오랜 기간 가르쳐 오고 있는 오렌지 운전학원 강사 심일섭입니다. 계속해서 운전시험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토픽으로 블럭 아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블럭아웃 토픽을 시청하셨을 줄로 믿고 두 번째 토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상황을 보시면 일 번 차는 기브웨이 사인 앞에서 왼쪽으로 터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그려져 있는 부분을 블럭아웃 지역으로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도로 표면 위쪽을 보시면 바이시클 로드라는 표시가 쓰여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차와 자전거가 전혀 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왼쪽에 그려져 있는 차선을 잘 따라서 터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절대로 실선을 밟지 않은 상태로 터닝을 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 상황을 보시면 일 번 차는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려고 블럭아웃 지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림 상황을 자세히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정답은 바로 왼쪽에 주차된 차가 왼쪽 시야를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브웨이 선 앞에서는 가고자 하는 방향인 왼쪽 차선에서 다가오고 있는 차들을 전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블럭아웃 지역 맨 끝 선까지 안전하게 점차적으로 올라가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올라가 있지 않으면 너무 위험하게 터닝을 해야 하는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삼 번 차가 일 번 차 앞으로 직진을 해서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삼 번 차가 직진을 해서 지나간 다음에는 이 번 차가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번 차가 오른쪽으로 터닝을 한 다음에는 사 번 차가 직진을 해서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사 번 차가 직진을 해서 지나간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 번 차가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면 되겠습니다. Intersection safety 토픽에서 많은 상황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따로 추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세 번째 그림 상황을 보시면 일 번 차는 왼쪽으로 터닝을 하려고 블럭아웃 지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림 상황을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정답은 오른쪽 편에 보통의 사이즈보다 좀 더 큰 차가 오른쪽 시야를 대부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일 번 차가 블럭아웃 지역 맨 끝 선까지 안전하게 점차적으로 올라가 있지 않으면 가고자 하는 방향인 오른쪽 차선에서 다가오고 있는 차들이 전혀 관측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블럭아웃 지역을 사용하는 법을 꼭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터닝을 할 때에는 핸들과 바퀴는 항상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해야 하지만 왼쪽으로 터닝을 할 때에는 핸들을 왼쪽으로 반바퀴 이상 정도를 돌리면서 진입을 하게 되면 시야 확보가 좀 더 넓어질 수가 있으므로 알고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 차의 오른쪽인 메인 도로 쪽에서 자전거 한 대와 이 번 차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양보를 해준 후에 왼쪽으로 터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차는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기 전에 자전거를 타고 있는 어린이에게 양보를 해준 다음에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그림 상황을 보시면 일 번 차는 왼쪽으로 터닝을 하려고 블럭아웃 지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림 상황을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정답은 오른쪽 편에 아주 큰 트럭이 시야를 완전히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는 학생은 반드시 정지선 앞에서 풀 스탑 삼 초를 한 다음에 블럭 아웃 지역 맨 끝 선까지 안전하게 올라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만약 정지선을 제대로 보지 않고 giveaway 선인 점선으로 착각을 해서 풀 스탑 삼 초를 하지 않고 바로 블럭 아웃 지역 맨 끝 선까지 올라가 버렸을 경우에는 바로 실격 처리가 된다는 것을 꼭 조심하셔야 하겠습니다. 일 번 차의 오른쪽인 메인 도로 쪽에서 삼 번 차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양보를 해준 후에 왼쪽으로 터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그림 상황을 보시면 일 번 차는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려고 블럭 아웃 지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림 상황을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정답은 왼쪽 편에 아주 큰 트럭이 시야를 완전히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번 차의 오른쪽인 메인 도로 쪽에서 삼 번 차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양보를 해준 후에 오른쪽으로 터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파이널 체크입니다. 오른쪽 터닝을 하려고 하는 마지막 순간, 즉 속도를 내면서 오른쪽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기 전에 반드시 한 번 더 왼쪽을 확인한 다음에 터닝을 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호주에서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운전할 때까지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블럭아웃 세 번째 토픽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